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강남 싱글 파라다이스 에디정입니다. 아, 화창한 봄날씨에 텅 빈 거리가 저희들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마음 놓고 다닐 수가 없는 지금의 우리 입장이겠죠. 아, 우리나라 또 전세적으로 상당히 어렵습니다. 경제적으로 상당히 어렵습니다만은 이 난국을 어떻게 하면 헤치고 나갈 수 있을까, 아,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저 역시 늘 제 개인적인 걱정, 생각만 하다가 아, 애국자가 된 느낌입니다. 우리나라가 어떻게든 이 난국을 헤쳐나가야 되지 않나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 나라를 이끌어 주시는 정치하시는 분들, 아, 우리 국민들을 편안하게 이끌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편안한 선택을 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모든 일들은 어떻게 보면 인재로서 지금 이런 일이 이렇게 발생한 것도 같습니다. 그런데 거기에 따르는 피해는 우리 시민들, 우리 국민들이 안고 가야 되는 그런 입장인 것 같습니다. 아, 상당히 안타깝습니다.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습니다. 우리가 합심단결해서 잘 이 난국을 극복해 주기를 기원합니다. 그리고 우리 역시 오래 살아남는 자가 이기는 자라고 했죠. 오래 살아남아야 될 것 같습니다. 이 히오리 바람을 우리는 헤치고 나가야 될 것 같습니다. 힘내시길 바라겠습니다. 아, 지난주에도 역시 저희들이 개별 미팅을 신청하신 분들에 한해서 모임 대신 개별적으로 만남 주선을 해드렸죠. 아, 이런저런 사연을 모아 모아서 이렇게 한꺼번에 사연마다 문제점을 제가 지적하면서 위원님들에게 이렇게 호소를 합니다. 방송으로서 인사를 드립니다. 이번 주 역시 저희들이 개별적인 만남을 해드리죠. 금요일날 해드립니다만은 만나자마자 결혼하자, 어디 놀러가자 이러시는 분들이 있었습니다. 지난주에 역시 그런 분들이 상당히 많았습니다. 만나자마자 어디를 무슨 무슨 뭐 결혼을 하자, 뭐 결혼식 하러 가자, 이거는 장난에 불과합니다. 상대방은 이 어려운 난국에도 마스크 쓰고 화장하고 이렇게 좋은 사람을 만나기 위해서 나왔습니다. 그리고 집에서 이렇게 답답할 때 누군가를 만나서 재밌는 대화라도 나누면 그게 힐링이지 않습니까? 스트레스, 스트레스, 스트레스에서 만병의 원인이 발생한다고 합니다. 스트레스를 푸는 아, 그런 만남이 되셔도 본전은 하는 겁니다. 위원님들 실비로 제공해 드립니다. 제발 만나서 결혼하자고 하는 말 삼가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좀 진지한 만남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술 마시고 즐겁게 노는 것보다도 아, 차 한잔 나누면서 아주 신선한 거리를 걸으면서 밀폐된 공간보다 그러면서 어떻게 만남을 즐겼으면 저는 하는 바람입니다. 위원님들 되도록이면 회원님들도 저희들도 실비로 제공해 드리는 대신에 회원님들도 만나서 너무 무거운 상대방에게 그 무거운 경제적인 부담을 주시면 안 됩니다. 누가 내든지 간에 물론 낼 만하니까 내, 내시겠지만은 되도록이면은 지금은 절약하면서 마음도 절약, 우리 경제도 절약, 아, 그러한 만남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한 발 한 발 step by step으로 다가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강남 싱글 파라다이스 에디정입니다. 최선을 다해서 회원님들에게 짝을 찾아드리는 역할을 해드리는 강남 싱글 파라다이스 운영진 에디정이 되겠습니다. 대단히 고맙습니다.